집이 너무 추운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히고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겨울을 지내다 보니까 집이 너무 춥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본에서 살아보신 분들은 한 번쯤 느꼈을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요. 시작합니다. 집이 춥다. 네, 말 그대로 일본의 집 구조는 그 난방 시스템이 에어컨, 히터, 히터 하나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신축 건물들은 요즘에 보일러도 이렇게 다 설치되어 있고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근데 제가 살고 있고 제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집의 예, 얘기를 들어보니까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집이 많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온풍기 하나로 버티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진짜 어느 정도냐고 하면은 밤에 자고 일어 자잖아요. 너무 추워서 이불 밖을 나가기가 싫습니다. 이불 밖을 나가기가 싫어요. 조금 과장해서 밖에 있을 때보다 집 안에 있는 게 더 추울 때도 있어요. 같이 일하시는, 알바하시는 분한테도 물어봤는데 어, 이건 좀 동의를 하시더라고요. 과장해보자면 진짜 밖에 있을 때보다 집 안이 추울 때도 있다. 그래서인지 겨울이 되면은 유독 전기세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같이 추위에 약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히터를 거의 매일 틀어두신단 말이죠. 이게 제가 평소에는 천팔백 엔에서 천오백 엔 사이에서 전기세가 항상 나왔는데 평소 같으면, 근데 이게 겨울이 되고 히터를 매일 거의 틀다 보니까 이천오백 엔에서 삼천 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공과금이 증가하면은 고정지출이 증가하는 거다 보니까 부담이 되시는 분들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혼자 사는 기준이고요. 이게 히터 이외에는 시스템이라 해야 될까, 난방 기구라 해야 될까, 집 구조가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이게 히터를 틀어놔도 이게 히터를 세 시간 틀어놓고 이게 따뜻한 공기가 한 삼십 분 되면 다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히터를 끄는 게 의미가 없어졌어요. 제가 계속 차라리 계속 틀어놓는 게 전기세가 더 안 나오고 하다 보니까 아니, 껐다 켰다 했을 때 비용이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틀어놓는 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세를 조금이라도 아끼려면은. 그래서 제가 히터를 조금이나마 적게 사용해보자, 아니 그러면 없이 살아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좀 찾아봤어요. 그 중에서 제가 사용한 방법은, 한국에 전기장판 쓰시는 분들 매우 많잖아요. 전기장판 비슷한 매트를 구입을 했었습니다. 신기한 방법이었어요. 잘 모르겠지만 한국의 전기장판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코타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의 매트였습니다. 진짜 딱 한 사람이 누웠을 때 기준으로 <laughs> 제작된 매트 같아요. 참 일본스럽죠, 이런 부분은. 근데 이게 생각보다 따뜻해서 이게 밤에 켜놓고 자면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까지 따뜻하더라고요. 이 정도면 히터 없이도 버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꽤 만족스럽게 사용했던 제품입니다. 이걸 사용했을 때 전기세가 그렇게 많이 줄어든 느낌은 없었는데요. 어, <laughs> 그래도 한 이삼백 엔 더 아꼈었으니까 저는 만족을 합니다. 물론 히터를 트셔도 그렇게 차이 없다고 봅니다. 근데 히터를 트시면은 아무래도 집안 자체가 건조해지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전기장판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니토리에서 칠천 엔 정도에 겨울에 난방이 잘 안되는 집 구조이기 때문에 추위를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어떻게 하든 간에 조금의 추위는 다 있고 집안 공기 자체가 차갑다 보니까 대신에 장점도 있습니다. 일본의 겨울 자체가 그렇게 춥지 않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일본에서 거의 패딩을 입어본 적이 없어요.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은 너무 추워가지고 패딩이 꼭 필수템이잖아요. 근데 일본은 패딩이 필수템까지는 아닙니다. 이제 곧 십이월 달이 들어가는데 저는 아직도 이렇게 후드티 하나로만 밖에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나갈 생각이고요. 뭐 겉에 자켓 하나 정도 걸치는 정도? 한겨울이 되어도 그 정도로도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집이 차가운 대신 날씨 자체는 그렇게 춥지 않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의 채널의 목적은 그냥 여러분들에게 사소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은 것이고, 좋은 정보가 이렇게 공유할 정보들이 있다면 같이 공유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뭐 오늘의 영상 재밌거나 좀 도움이 됐다고 생각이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